얼마 전 개인적으로 재밌는 영상을 봤습니다. 엑자일드 캣이라는 외국 유튜버인데 다양한 MF 세팅을 전문적으로 올렸더군요. 그것도 스타터 버전으로. MF 세팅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엠에프라고 하면 돈을 어느 정도 번 이후에 하는 중반 이후의 세팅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기본 준비 아이템이 헤드헌터 정도의 수준이죠. 그런데 이 MF 세팅을 스타터부터 한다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 그 스타터 버전에서 희귀도 세팅을 한다는 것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틀간 한번 희귀도 세팅의 번개화살 스타터 build, 흔히 말하는 MF 라샷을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려 합니다. MF 세팅이 무엇인지, 희귀도와 수량 세팅의 차이가 무엇인지, 라샷으로 했을 때 어떻게 세팅하면 좋은지, 초반용 MF 세팅이 좋은 아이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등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분들이라면 끝까지 한번 보시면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실 거고, 고인물분들이라면 보실 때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테니 댓글로 조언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MF 세팅이 무엇인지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이에서 말하는 MF 세팅은 디아블로에서 말하는 매찬 세팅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디아블로의 매찬을 다른 식으로 부르는 이름인 거죠. MF 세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좀 더 좋은 등급의 아이템 drop 확률을 높여주는 희귀도 세팅과 좀 더 많은 아이템의 drop 확률을 높여주는 수량 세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교적 희귀도 세팅은 초반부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타터 세팅부터 챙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수량 세팅은 더 효과가 좋지만 필수 아이템들이 초반에 구하기 어려워 중반 이후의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희귀도 세팅의 주 목적은 돈 되는 unique 아이템 drop으로 시즌 초반에 자본을 모으고 쓸만한 장비를 쉽게 구하는 데 있고, 수량 세팅의 주 목적은 divine이나 비싼 카드의 drop을 노리면서 비교적으로 높은 수익을 얻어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각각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희귀도 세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이는 네 가지 단계의 아이템 등급이 있습니다. 일반, 마법, 희귀, 고유 아이템입니다. 영어식으로 하면 normal, magic, rare, unique 아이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희귀도 세팅은 가장 높은 등급인 unique 아이템 등장 확률을 높이는 방식이고, 실제로 백 퍼센트 정도만 챙겨도 확실히 체감이 될 정도로 많은 unique 아이템을 초반부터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의하실 부분은 이 희귀도 세팅은 화폐나 지도, 카드 같은 것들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상자를 열어서 얻는 아이템 drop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이템의 소켓 숫자도 희귀도와는 상관없이 아이템 레벨에만 영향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부분은 실제로 해봤을 때 평소보다 많은 육 소켓 아이템들을 얻는 것처럼 느껴졌고 지도도 평소보다 좀 더 잘 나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리그 초반 유니크 아이템을 팔아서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다양한 아이템이 평소보다 좀 더 잘 나오는 느낌이라 진행이 좀 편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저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빨맵 이후부터 희귀도 세팅의 장점이 조금씩 사라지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빨맵 진행이 시작될 때부터는 희귀도 세팅을 수량 세팅으로 하나씩 바꿔가는 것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수량 세팅은 희귀도 세팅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모든 드랍템들의 수량을 확실하게 증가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 드랍템에는 다양한 장비도 당연히 포함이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화폐나 카드에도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나 약제사 카드처럼 비싼 카드를 파밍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기본적으로 수량 세팅을 어느 정도 하시고 많은 몹팩을 빠르게 돌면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량 세팅은 지도와 희귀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니크 아이템을 얻을 확률은 희귀도 세팅보다 부족할 수 있겠지만 수량 세팅을 하게 되는 시즌 초반 이후에는 유니크 아이템들의 가격이 대부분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유니크 아이템을 조금 덜 얻게 되더라도 화폐나 카드로 더 큰 수익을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엠에프 세팅의 최종 목적은 빠르게 사냥이 가능한 선에서 수량 세팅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량 세팅을 한 라샷이나 토샷의 모습은 대략 이렇습니다. 스타터 버전의 엠에프 세팅은 개인적으로 라샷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활쟁이라 다량의 몹을 빠르게 잡는 데 유리하고 활과 화살통만 딜 세팅을 해준다면 나머지 장비를 엠에프 세팅을 해주더라도 대충 잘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번에 활과 화살통만 딜 관련 옵션을 챙겨주고 저항은 원소의 순수함으로 맞추고 희귀도를 백 퍼센트를 맞춘 후 빨매까지 진행을 해보았는데 생각보다 너무나 시원하게 사냥이 가능했고 또 돈을 벌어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밀리 빌드나 정의의 화염 빌드, 주문 빌드들도 스타터 버전의 엠에프 세팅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지만 진행하는 그 속도로만 따지면 아마도 라샷으로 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그 플레이하는 재미도 가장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해봤을 때 좋았었던 엠에프 초반용 장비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그노몬 목걸이입니다. 평소에는 잘 쳐다도 보지 않는 목걸이지만 라샷 같은 활쟁이에는 꿀같은 옵션들이 모두 모여있는 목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공격 시 화염 피해로 딜을 어느 정도 챙겨주면서 초반에 정확도를 챙겨서 정확도 세팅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주변 적 실명이라는 옵션이 회피 세팅의 활쟁이에게는 생각보다 큰 생존을 챙겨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희귀도 고정 옵션이 있어 팔 렙부터 희귀도를 챙겨줄 수 있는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쥐의 둥지 투구입니다. 이 또한 평소에는 잘 쓰지 않는 투구이지만 공속과 이속, 치확과 희귀도 옵션까지 정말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꿀같은 옵션의 투구입니다. 캐릭터 크기 감소도 몹에게 맞을 확률을 줄여주는 의미가 있어서 멀리서 쏘는 활쟁이에게는 생존에 도움이 되는 옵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만인의 르흐프 반지입니다. 평소에는 능력치와 모든 저항 옵션이 있어서 어느 정도 사용하는 반지이지만 이 반지에는 최대 삼십 가지의 희귀도 옵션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시즌 극초반을 빼면 가격이 뚝 떨어지는 반지라 저렴하게 초반부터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희귀도와 저항만 적당한 수치로 사용한다면 한동안 사용할 수 있을 반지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의 정수 물약입니다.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 모든 저항까지 챙길 수 있는 꿀같은 옵션의 물약입니다. 엠에프 세팅을 하는 빌드라면 초반부터 엔드까지 계속해서 사용하는 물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벤토의 도박 반지라든지 황금 아량 장화, 사디마의 손길 같은 아이템들이 좋긴 하지만 초반에 이런 세팅까지 하면 사냥 자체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하나씩 추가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했던 스타터 버전의 엠에프 라샤 세팅 가볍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했었던 스타터 수준의 엠에프 라샤 세팅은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세팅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나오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거기서 확인하시고요. 어, 장비나 기타 패시브 같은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활과 화살통은 그냥 딜에 올인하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딜을 안 챙기시면 다른 데서 딜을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무기에서는 원소 두 개 가능한 높게 챙겨주시고 화살통에서도 원소 하나와 공격 속도 정도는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활과 화살통은 공격 옵션으로 꽉꽉 채워주는 것, 이 부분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제가 말씀드렸던 장비들, 이그노몬이라든지 쥐의 둥지, 그리고 만인의 르흐프 같은 장비들 사용해주시면 좋고, 하나 빠뜨렸는데 이 비스코의 가죽끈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도 희귀도 옵션도 붙어져 있고 수량 옵션도 붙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광란 옵션으로 인해서 여러가지 효과들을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유니크 무기 중에서는 비스코의 가죽끈 사용까지 이렇게 권장을 해드리고, 나머지는 생명력과 저항 관련 옵션들 챙겨주시면 됩니다. 반지에서는 희귀도 옵션을 챙기실 수가 있고요. 장화에서도 희귀도 옵션을 챙기실 수는 있습니다. 장갑에서도 챙길 수는 있지만 여기까지 다 챙기면 힘드니까 이 반지 정도는 꼭 챙겨주시고 장화에서도 가능한 챙겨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희귀도와 수량을 어느 정도 챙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예언의 정수, 이 물약까지만 챙겨주신다면 스타터 버전에서는 충분한 수량과 희귀도를 맞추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장비랑 물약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타터 버전에서 패시브 설명해드리면 핵심은 여기 있는 정확한 기술입니다. 초반에 이 정확한 기술을 잘 맞춰주셔야 딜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확한 기술 찍어주시고 꼭 정확도가 내 최대 생명력보다 높게 챙겨주시는 것만 빠뜨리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화살 추가 하나 챙겨주시고 이쪽에서 화살 추가 하나 챙겨주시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맹공 챙겨주시는 것까지만 해주시면은 대략적인 세팅은 어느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직 노드에서 우리는 요 장거리 사격을 찍어 놓은 상태에서 이쪽에서도 롱 샷을 하나 챙겨주시고 이쪽에 근접 사격까지 챙겨주시면 몹이 가까이 있으나 멀리 있으나 꾸준하게 딜 상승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틀라스 패시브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요. 일단 초반에는 이쪽으로 오셔서 이쪽에 여러가지 키락 임무를 열어주셔서 지도 획득을 좀 더 높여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바로 올라오셔서 여기 떠길까지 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떠도는 길을 찍어주시면 이 소형 패시브 효과를 백 퍼센트 증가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떠도는 길을 찍어주시고 여기 있는 아이템 수량 부분을 다 찍어주는 작업을 해주신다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를 어느 정도 챙겨갈 수가 있어서 여러가지 부분에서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쪽에 있는 환영 관련 노드라든지 이쪽에 있는 환영 관련 노드, 여기 있는 환영 관련 노드, 이쪽에 있는 환영 관련 노드들을 찍어주시면 여기 있는 이 환영 관련 내용이 엠에프 세팅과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높기 때문에 여러가지 좋은 아이템들을 좀 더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마다 새로운 스타터 세팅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엠에프 세팅도 초반에 해보시면 굉장히 큰 재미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라샷 관련 큰 너프 사항이 없다면 다음 시즌 스타터로 저는 꼭 이 라샷으로 스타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수 오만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